안녕하세요. 갓중력은무중력무중력은갓중력. 갓중력 라디오 공지할 게 있어서 왔습니다. 제가 라디오이기 때문에 사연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노래나 신청곡이나 사연을 지금 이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면 제가 한 주마다 추첨해서 사연이나 신청곡 한 두세 명씩 해야 될 것 같네. 오케이. 자, 그러면 정정하겠습니다. 사연 2명, 신청곡 2명, 아니 3명, 신청곡 3명, 신청곡 3명, 사연 2명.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네, 갓중력은무중력무중력은갓중력, 갓중력 라디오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구독자가 늘어도 시청 추천이 늘어도 이 컨텐츠는 앞으로도 쭉쭉쭉 계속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갓중력은무중력무중력은갓중력 많이 사랑해주세요. 냐냐.